루이스 네벨슨은 미국의 현대 조각가로 목재, 오브제와 산업 재료를 활용해 대규모의 모노크롬 조각과 설치 미술을 창조한 예술가입니다. 특히 검은색, 흰색, 금색과 같은 단색으로 구성된 박스형 구조물과 조각적 콜라주를 통해 공간과 그림자, 빛의 관계를 탐구했습니다. 네벨슨은 버려진 목재와 일상 오브제를 수집하고 조립하여 하나의 통합된 형태로 재구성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박스 형태의 구조물에 다양한 형태의 나무 조각을 배열하여 건축적이고 조각적인 구성을 완성했습니다. 네벨슨의 대표적인 특징은 검정, 흰색, 금색과 같은 단색을 작품 전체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검은색은 형태를 추상화하고 그림자를 강조하며 사물의 개별성을 넘어서 통합된 시각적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네벨슨은 조각과 건축의 경계를 허무는 설치 미술을 통해 공간 전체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변모시켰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개별 오브제가 아닌 하나의 통합된 환경을 형성하는 형태를 띱니다. 검은색 목재 오브제로 구성된 대규모 벽면 조각 개별 박스 안에 다양한 형태의 오브제가 배열되었으며 빛과 그림자가 형태를 강조하면서 시각적 깊이를 형성합니다. 감상법은 멀리서 전체적인 구성을 보고 가까이 다가가 개별 오브제를 탐구해보세요. 하얀색으로 통일된 대규모 설치 작품으로 결혼이라는 사회적 의식과 이상을 상징하며 개별 오브제가 하나의 통합된 환경을 형성합니다. 감상법은 작품이 공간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살펴보세요. 금색으로 칠해진 목재 오브제를 격자 구조로 배치하여 부와 권위를 상징하는 금색이 일상 오브제를 신성한 예술로 승화시킵니다. 감상할 때는 색이 사물의 의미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주목해보세요. 검정, 흰색, 금색과 같은 색이 사물의 형태와 의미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관찰해보세요. 감상할 때 색을 제거한 상태에서 순수한 형태와 구조만으로 무엇을 전달하는지 고민해보세요. 네벨슨의 작품은 빛과 그림자가 형태를 확장하거나 축소하는 시각적 효과를 중시합니다. 감상할 때에는 다양한 각도에서 작품을 바라보며 빛의 변화에 따라 형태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세요. 네벨슨의 설치 작품은 공간 전체를 예술적 환경으로 변모시킵니다. 감상 팁은 작품 속을 걸어다니며 공간과 작품이 어떻게 하나의 환경을 구성하는지 체험해보세요. 입체주의의 대표적인 피카소와 브라크의 콜라주 기법에서 영향을 받아 사물을 재구성하는 방식을 발전시켰습니다. 다다이즘의 레디메이드와 오브제 아트의 영향을 받아 일상 사물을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네벨슨의 공간 중심적 접근법은 미니멀리즘과 현대 설치 미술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남성 중심의 조각 전통을 거부하고 여성의 시각에서 공간과 형태를 재해석한 점에서 페미니즘 예술의 선구자로 평가받습니다. 루이스 네벨슨은 버려진 오브제를 예술로 재탄생시키며 공간과 형태, 색과 빛의 관계를 탐구한 현대 조각의 선구자입니다.
그녀의 작품은 단색의 조각과 건축적 구성, 공간적 경험을 통해 예술과 일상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인 시각적 언어를 구축했습니다. 단색의 효과 검은색, 흰색, 금색의 형태와 의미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관찰해보세요. 빛과 그림자의 상호작용, 빛의 방향과 강도에 따라 조각의 형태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살펴보세요. 공간과 환경, 작품과 주변 공간이 어떻게 하나의 통합된 환경을 형성하는지 경험해보세요. 루이스 네벨슨의 예술은 사물을 보는 방식을 변화시키며 공간과 형태 속에서 예술과 삶의 경계를 재정의하는 혁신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